요게 이어서 이제 꽃이 피면 이 꽃을 캐한다고 마늘의 밑에 있는 뿌리에 있는 영양분을 이어서 자꾸 소모를 할 거예요, 그죠?
음, 음, 그렇죠.
그래서 요걸 이제 여기서 올라오면 이어서 자른다 이 말이라.
음,
잘라보면 꽃이 이제 안 피니까.
그렇죠. 그 밑에 부분이 자라겠죠, 그러면.
그래도 그렇지, 뿌리가 이제 크는 거예요. 얘가
여기 구멍이 있으니까 뽑아버리네. 아, 쓰러지는 겁니까? 아, 음,
꺾일 수도 있고, 또 안에 여기 이제 비고가 빗물이 들어가면은 병이 발생할 수도 있고.
들어가네. 음,
그렇지. 또 잡아 당기면은 뿌리도 들썩한다고.
음, 그렇죠.
뿌리가. 그럼 뿌리가 빠지면은 또 안 좋지. 그래서 이걸 잘라내면은
나중에 이거를 놔둬놓으면 여기서 주화가 생기거든요. 그래서 이 주화를 이용해서 저희는 또 보조 사업을 또 하고 있습니다.